자, 아프리카 형님들, 유튜브 형님들 반갑습니다. 에, 그 리니지M 방송하고 있는 비제이 가오나시티라고 해요. 다른 게 아니고 이번 문양 에, 롤백 사건, 지금 인벤이나 다른 웹사이트들 그리고 지금 리니지를 하시는 모든 유저들에게 굉장히 에, 핫이슈로 떠오르고 있는데, 이게 이제 한 달 전에 일어났던 일들이었죠. 예, 한 달 전에 일어났던 문양 롤백이라는 사건이 있었는데, 지네가 오류라고 여기에다 써놨습니다. 에, 오류도 아니었어. 그러니까 오류가 아니라 사람들이 들어 누우니까 이제 이거를 오류로 확정을 지은 건데, 그 전까진 자기들도 오류로 이거를 해놓은 게 아니에요. 지들이 생각을 하고 내놓은 컨텐츠이기 때문에 이게 과연 이 새끼들이 어떻게 하려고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거죠, 이거를. 다이아로 주는 거는 결국에 다 엔씨에다 그 돈 또 박으라는 거 아니야. 난 돈 안 쓸 거라니까. 그렇죠. 현금으로 당연히 줘야죠. 현금으로. 게임 내 재화 모바일상에서 그래픽 쪼가리 비트코인 주는 거랑 뭐가 달라. 한 달 전에 엔씨에서 이거를 좀 일반 유저들도 좀 쉽게 다가갈 수 있게, 일반 유저분들도 풀문양을 좀 찍을 수 있게 조금 그 본인들이 혜택을 주기, 나름 혜택, 어차피 할 사람은 하고 안 할 사람은 안 하지만 혜택을 주기 위해서 엔씨에서 이거 문양을 찍는 방법을 변경을 합니다. 어떻게 변경을 하냐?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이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한 번에 강화를 눌렀을 때 랜덤으로 세 칸이 갑니다. 근데 이거는 강화 초기화를 시킨다고 하더라도 전부가 초기화가 되는데, 엔씨에서 저장이라는 시스템을 만들어내요. 예, 전, 저장이라는 시스템을 만들어냅니다. 한 번 돌렸을 때 운 좋게 세 칸이 가면은 그때 저장을 누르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돌렸는데 한 칸이 갔다. 그러면은 그때 초기화를 다시 시킵니다. 천이백 다이아를 주고 천, 어, 삼만 삼천 원을 내고 초기화를 시키면은 처음에 세 칸 갔을 때 확정을 눌러놓은 거, 고정을 눌러놓은 거는 안 사라지고 그 다음 칸부터 다시 도전할 수 있게 해요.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풀 포인트를 채워놓지 않아도, 여기까지 이제 가는데 풀 포인트를 채워놓지 않아도 그렇게 세 번씩 저장하고 다시 가고 다시 초기화시키고 저장해서 다시 또 세 칸이 나오면 저장, 또 다시 세 칸이 나오면 저장, 저장, 이렇게 하는 방법을 통해 가지고 기존에 오천만 원이 들어갈 이 풀문양 작업을 어, 이 문양 축복, 포, 어, 축복 포인트도 아낄 수 있으면서 강화 횟수도 줄일 수 있어 가지고 거의 현금으로 한, 한 천만 원? 예, 천만 원 정도만 쓰면은 이거를 풀문양을 해주게끔 만들어 놨어요. 그걸 가지고 이제 만만이 방송에서 저하고 만만이하고 이제 이거를 이런 식으로 풀문양을 찍을 수 있다고 방송에서 이제 공개를 했죠. 여러분들이 이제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천만 원을 뭐하러 이걸 하는데 돈을 쓰냐 하는데, 리니지를 하시는 분들은 이걸 왜 해야 되는지를 알아요. 이걸 하고 안 하고는 기존들과의 갭 차이가 엄청나게 좁혀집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아시다시피 리니지엠을 하는 비제이고 돈을 많이 쓰는 비제이긴 한데, 저는 캐릭터를 통으로 구매하는 데 돈을 많이 쓰는 거지 이 게임에서 나오는 뭐 패키지라든지 이런 상품 등을 통해 가지고 도전을 하지 않아요. 돈을 안 쓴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풀문양이 업데이트 되니까 이 풀문양 기대값이 오천만 원에 들어갈 거를 천만 원이면 된다고 하니까 저도 이제 이걸 도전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나하고 비슷한 돈을 안 쓰던 유저분들도 수많은 유저분들이 다 도전을 했겠죠. 우리 수영이, 내가 수영이라는 저희 만벤져스 활동을 같이 하고 있는 수영이네 팀, 약간 어떻게 보면은 연합금에서 리니지판에서도 좀 센 세력에 속하는데 그 친구들도 이거를 알았어요. 왜냐면 엔씨에서 공지를 써놨으니까 여러분들의 문양 편의 시스템을 위해서 어, 개정을 했다. 전 서버 전 유저들이 좀 문양에 다가가기 편하게 그렇게 해놨다 라고 공지를 띄워놨기 때문에 그 공지를 읽고 나서 이 문양 작업을 시작합니다. 그 수영이네 팀 한 개 그 혈, 혈맹 삼십 명 있는 혈맹에서 쓴 돈이 추정 금액이 십오억이래요. 그럼 여러분들 이 리니지엠을 하고 있는 서버가 백사십 개 서버가 넘어가는 서버에서 그 한 개 서버에 있는 한 개 혈맹이 십오억을 썼어요. 그러면 이 풀문양을 하기 위해서 백사십 개 있는 서버 그리고 수천 개의 혈맹들이 과연 여러분들 얼마를 썼을까요? 진짜 아마 잘은 모르겠지만은 최소 내가 아는 한 개 혈맹에서 그 정도로 썼으면은 백사십 개 있는 혈맹원들 중에서 나같이 돈 안 쓰는 사람도 돈을 썼다는 가정하에 적게는 수십만 원, 많게는 수억 원대를 쓰는 사람들이 통합 합치면은 거의 진짜 추정 피해액만 한 삼백, 그러니까 최소 추정 금액만 몇 억대에서 수백억대에서 수천억대까지도 나올 수 있는 이런 사건이에요. 이런 수천억대의 사건이 벌어졌는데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뭐냐? 기존에 썼던 이 풀문양을 찍기 위해서 수천만 원을 쓰셨던 분들이 이제 반발을 합니다. 그렇게 풀문양을 찍은 사람들 몇 명이 반발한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엔씨 측에 따르면은 롤백을 하는데 어, 롤백을 했어요. 롤백이라는 게 뭐냐면은 말 그대로 이 풀문양을 작업했던 모든 사람들을 작업하기 전 시스템으로 돌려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수백을 썼건 수천을 썼건 힘들게 풀문양 찍어가지고 이제 나도 이제 랭커들하고 싸울 수 있다라고 해놔가지고 엔씨에서 내놓은 제품을 구매해서 그 상품을 구매하기 위해서 안 써도 되는 돈을 가지고 풀문양을 찍어놨는데 엔씨가 사 일 만에 그 기존에 있던 고객들이 항의를 했다고 해가지고 롤백, 사상 초유. 리니지엠은 이제까지 어떤 상황이 있었어도 웬만하면 롤백이란 걸 하지 않았어요. 근데 그 소수의 핵과금러들이 문의를 넣었다 그래가지고 형평성에 맞지 않는다 해서 엔씨에서 그걸 롤백을 해버립니다. 자, 여기에서 문제가 뭐가 발생될까요? 말 그대로 이 문양 하나, 문양 작업을 하기 위해서 수백억, 수천억을 썼던 사람들이 나가리가 된 거예요. 말 그대로 그냥 공중에 붕 떴습니다. 기존에 그대로 돌아왔어요. 자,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뭐 엔씨가 자기들이 죄송하다, 어? 이거 롤백을 한 거에 대해서는 기존에 돈을 많이 썼던 사람들의 항의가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맞다고는 생각을 해요. 근데 그거를 반발심을 분명히 알고도 엔씨는 제품을 내놨을 텐데도 불구하고 항의가 들어와서 어, 롤백을 시켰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좋아요. 왜냐면은 뭐 썼던 돈 다시 돌려받으면 되니까. 여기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썼던 돈을 안 돌려줘요.
그러니까 이 문양을 하기 위해서 안 써도 되는 저 같은 경우는 칠백만 원, 제가 아는 팀은 십오억, 그리고 이번에 우리 매드가 방송에서 엔씨 찾아가가지고 썼는데 내 캐릭터 하는데 일억 삼천을 썼다 그랬어요. 그 돈을 왜 썼냐? 리니지 M에 돈 안 써도 돼요. 풀문양 뭐 안 해도 되는 겁니다. 왜냐면 어차피 한 사람들 돈 많은 사람들은 할 것이고 돈 없는 사람들은 굳이 그림의 떡이에요. 그래서 안 했는데 엔씨에서 이번에 그런 시스템을 내놨기 때문에 그 상품을 구매하기 위해서 구매를 했던 건데 그거를 복구를 안 해줍니다. 어떤 식으로 이제 돌려주냐? 엔씨 측에서는 어떤 식으로 돌려줬냐? 초기화를 시키는데 칠백만 원을 썼다 그랬죠. 삼만 삼천 원씩 초기화 시키는데 여러분들 칠백만 원어치면은 내가 몇 번을 했을까요? 최소한 수백 번은 다시 강화 초기화를 돌려겠죠. 여기에 쓴 돈, 이 천이백 다이아를 쓴 돈, 이 다이아를 돌려줬습니다. 이 다이아를 다시 돌려주고, 이 다이아를 다시 돌려주는데 중요한 건 아까도 말했지만 이 축복 포인트가 없으면 여러분들 이 문양을 할 수가 없다 그렇죠. 그래서 이 축복 포인트를 만들기 위해서 엔씨에서 또 상품을 내놨습니다. 이벤트 한정에 들어가면은 이벤트 상점에 축복의 성수 특대라는 이런 거를 저 문양을 포인트가 모자라니까 이거를 샀어요. 다이아를 주고. 예. 이거를 살 때에도 그냥 이대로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발센의 고급 문장 주머니라는 엔씨에서 파는 패키지 제품을 또 사야 됩니다. 근데 내가 저거를 발센의 문장을 사서 저 축복의 성수 패키지를 얻기 위해서 다이아를 결제해서 그 다이아를 가지고 이거를 구매를 했는데 이 다이아는 안 돌려줘요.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칠백만 원을 썼다 그랬는데 복구를 어떻게 해줬냐? 십칠만 다이아 현금 값어치로 한 삼백만 원어치 현금 값어치로 돌려주고 나머지는 저 문양을 사는데 썼던은 그 발센의 주머니라는 것을 사백 개인가를 줬습니다. 자, 여러분들 엔씨는 그럼 돌려줬네? 엔씨는 네가 썼던 그 강화하는데 썼던 다이아 그리고 아이템을 사기 위해서 썼던 그거 유물을 돌려줬네? 자, 여러분들 제가 그걸 어디다 쓸까요? 십칠만 다이아를 돌려줬다고 한들 나는 살 게 없어요. 장비가 풀장비이기 때문에 더 이상 장비를 구매할 것도 없습니다. 자, 이 발센의 문장이라는 걸 돌려줬어요. 이 문장 가지고 제가 어디다 씁니까? 말 그대로 아까 전에 누가 비유를 해주셨는데 백화점에 이벤트 세일을 한다 그래가지고 명품 옷을 사러 구매를 하러 갔어요. 그 단지 그 명품 옷을 사기 위해서. 그래서 그 명품 옷을 구매해가지고 진짜 있는 돈 없는 돈 나 그 명품이 너무 사고 싶으니까 구매 의사가 있으니까 사왔어요. 그걸 사왔는데 백화점 측에서 얘기를 합니다. 기존에 그 할인하던 그 명품을 구매해 가셨던 그 사람들이 이 명품 값어치를 할인해가지고 자기들은 억울해서 안 되겠다, 명품의 값어치가 떨어지니까 다시 그걸 환불해달라, 아니 회수해달라 해서 구매했던 거를 다시 회수를 해갔습니다. 백화점에서 그 명품 티셔츠를, 명품 옷을.
그러면은 내가 샀었던 그 카드를 긁었던 그 카드 금액대로 그 백화점에서 나한테 그 돈을 돌려줘야 되는데 백화점 포인트를 준 거예요. 나는 그 백화점에 가서 명품을 다시는 사고 싶은 생각이 없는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자기들이 미끼 상품으로 미끼 상품으로 물건을 내놨는데 그 누군가 그 기존에 했었던 그 핵과금들이 자신들에게 어 문의가 들어왔다. 형평성에 맞지 않는다. 근데 자기들도 게임 그걸 내놨는데 그 핵과금러들 몇 명이 전화를 해가지고 그런 얘기를 해버리니까 아, 형평성에 맞지 않는구나. 취소를 해버린 거예요. 그 전에 돈 썼던 사람들을. 그럼 그 취소한 돈을 환불을 통해 가지고 내가 카드를 긁었던 그 내역에 대해서 다 돈을 돌려줘야 되는데 돈으로 안 돌려주고 게임상에 있는 그래픽 쪼가리를 돌려준 겁니다. 그니까 그래서 이번에 매드라든지 뭐 만만이라든지 수영이라든지 뭐 유튜브들을 포함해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진짜 이 게임은 미친 게임이다. 이거는 진짜 큰 문제다. 이렇게 공론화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매드 영상, 이번에 그 엔씨에 찾아가가지고 막 트럭 받쳐놓고 막 지금 항의하고 있는 예, 그 친구들은 수억 원을 말 그대로 그냥 눈앞에서 사기당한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에서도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냥 캐릭터에다 그냥 뭐 안, 복구 안 해줘도 된다. 그냥 이 게임 캐릭터에다가 나는 이, 이 게임을 안 하고 싶으니까 니들 정책에 따라서 게임을 안 하고 싶으니까 이 캐릭터도 삭제하고 가지고 있는 장비도 다 질러버리라니까 그 내가 이제까지 리니지에다 썼던 그 돈을 환불해달라. 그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있는 지금 실정입니다. 최근에 이제 그 우리 매드 형이라는, 예, 유튜브랑 아프리카에 매드라고 방송을 하는 동생이 있어요. 형이다 팀에 있었던 우리 연합 소속분인데 그 친구가 진짜로 엔씨까지 찾아가가지고 엔씨 상담사들, 고객센터, 그리고 담당자 다 연락을 해가지고 그걸 영상에다 담아가지고 올리고 있죠. 그래서 지금 약간 핫한 겁니다. 음. 아무튼 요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번 엔씨 문양 롤백 사건에 대해서 제가 사실은 거의 한 달 동안 아가리 털면서 매번 얘기를 했는데 별로 언급이 안 되다가 최근에 이제 우리 매드가 유튜브랑 업로드를 통해 가지고 이번 문양 롤백 사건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데 왜 이런 사건이 일어났는지 시청자분들은 잘 모르더라고요. 모르시는 유저분들이 많아서 왜 이런 사건이 발생했는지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설명을 한번 해드린 거고요. 아무튼 뭐 이렇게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